이제는 제가 알기로 에이아이가 프로그램 코딩도 다 해준대요. 그러니까 사람이 할 수 있는, 에이아이가 하지 못하는 것은 뭘까요? 에이아이가 하지 못하는 일은 결국에는 인간의 창의적, 창의적인 일, 이런 것들은 에이아이가 못할 거예요. 시키는 건 잘하겠지만 결국 앞으로는 창의적인 인재가 필요하고 에이아이 시대에서 여러분들이 부모님, 부모님이시라면 과학적인 영재를 키워야 되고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이라면 창의적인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되느냐? 어, 과학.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이아이 시대에서 창의력 있는 사람을 어떻게 교육해야 될까? 어, 학 위한 동영상일 수도 있고 학생들도 직접 보면 어, 도움이 될 만한 어, 어떤 과학 영재로 어, 수 있을 것인지 어, 좋고요. 그렇지만 중고등학생도 해당되고 심지어 저는 이 방법을 적용해서 카이스트에서 새로운 과목을 만들었습니다. 새로운 과목을 만들어서 어, 그걸로 교육상도 여러 번 받고요. 강의평가도 오 점 만점에 오 점을 받은 적도 있었고요. 굉장히 인기 있는 어, 되었습니다. 저는 물리를 가르치고 있지만 어, 저는 모든 과학에 다 해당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방법을 사용하시면 혹은 어, 제대로 공부할 수 있다 <clears throat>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방법은 어, 실천을 해주시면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이미 중고등학생이 돼서 어, 판단력이 있고 어, 그런 학생들은 스스로 어, 실천해 보아도 좋고, 초등학생을 어, 자녀로 두신 분들은 어, 자녀들 혹은 유치원생들, 더 어린애들 어, 어떻게 교육을 어떻게 시켜야 되나 고민하실 거예요. 이 방법을 사용하셔서 꼭 어, 자녀를 사고력이 뛰어나고 상상력이 풍부하고 추후에 호기심 가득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아이로 기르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예를 들어서 저희 어머니 얘기를 어, 한번 하려고 합니다. 어렸을 때 어, 세네 살 때였는데요. 제 나이가 지금 거의 오십이 다 됐거든요. 근데 아직도 기억이 나요. 시골에 갔는데 어머님이 연잎을 이렇게 따와가지고 거기다가 형제야 일로 와봐 그렇게 하시면서 또르르 이렇게 흘려가지고 이거 봐, 물이 여기서 위에서 또르르 또르르 움직이지? 신기하지 않아? 이렇게 보여주신 적이 있는데 그게 아직도 생각이 나요. 연잎은 소수성이에요. 물에 젖지 않죠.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들은 과학은, 과학은 어, 지식으로 배우는 게 아니라 계속 체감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현상을, 새로운 현상들을, 어, 신기한 현상들 같은 거 있잖아요. 한번 물 던지는 것도 좋아요. 애들한테. 어, 이거 봐, 팽이가 도는데 팽이가 쓰러지지가 않네. 이런 거. 호기심을 계속 자극하는 거예요. 제가 올렸던 동영상이지만 자전거 탈 때 왜 안 넘어지는지 알아? 그런 관찰력 계속 기르게 만드는 겁니다. 어, 지금 햇볕을 우리가 보고 있는데 저 햇빛이 어, 지금의 모습일까? 빛의 속도에 대해서 아는 학생들은 뭐 그런 얘기를 안 하겠지만 그런 걸 모르는 애들은 뭐 당연하지 않냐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빛이 순간적으로 오는 게 아니라 빛도 속도가 있어. 오는데 걸리는 속도가 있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저기 있는 별을 보는 거는 어, 수천 년 전에 별의 모습을 우리가 보는 거라서 지금은 저 별이 뭐 예를 없는 수도 있어. 뭐 이런 얘기도 해줄 수도 있고.
새로운 다양한 체험을 하게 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과학 책을 읽고 컴퓨터로 뭐 프로그램을, 아, 뭐 핸드폰으로 보고 과학 유튜브를 보고 이런 거, 저는 그런 거보다는 제가 과학 유튜브를 지금 운영하고 있지만 그런 거보다는 실제로 체감하게 하는 거예요. 경험하게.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뭐가 좋으냐면 상상력이 풍부해집니다. 아이들이 상상하고 생각하는 능력을, 이건 왜 그럴, 이건 왜 그럴까? 저건 왜 그럴까? 어, 아빠도 엄마도 모르겠는데 한번 같이 생각해 볼까? 왜 그럴까? 이렇게 하면서 중간 과정 얘기해 주셔서 어, 뭔가 상상력을 자극하는 얘기를 해주고 상상력을 자극할 만한 체험을 많이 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실험 도구들을 많이 사서 집에서 동영상에서 어, 실험들 있잖아요. 자이로팽이, 타이어, 뭐 초전도체, 자석. 자석을 부러뜨리면 자석을 부러뜨리면 어떻게 될까? N극, S극이 있는데 이걸 반으로 쪼개, 쪼개면 그럼 하나는 N극이 되고 하나는 S극이 될까? 어떻게 될까? 한번 쪼개볼까? 실제로 쪼개보는 거예요. 자석을. 예, 실제로 쪼개면 또 N극, S극, N극, S극 이렇게 두 개의 자석이 생기죠. 예, 그런 거 왜 이럴까? 어, 얘네는 왜 당기고 얘네는 왜 밀칠까? 바보 같은 질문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미국에서 유학하면서 이제 느낀 건데 학생들이 서스럼 없이 질문해요. 우리나라 학생들은 수업 시간에 질문을 잘 안 해요. 똑똑한 질문만 하려고 하고, 미국의, 미국 학생들은 바보 같은 질문도 많이 해요. 근데 하나, 하나같이 잘 들어보면 바보 같은 건 없어요. 제가 파인만 되게 존경하는 물리학자인데 파인만의 질문과 대답의 깊이에 대한 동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그걸 한번 보셔도 이 사람이 한 가지 질문을 할 때 어떤 생각까지 할 수 있는지, 어떤 대답까지 할 수 있는지, 뭘 물어보고 있는지 뭐 이런 깊이 있는 얘기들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런 얘기도 해줄 수 있어요. 어, 약간의 과학 지식이 있으시다면 원자라는 걸로 몸이 이루어져 있는데 원자, 분자, 쪼개고 쪼개면 원자가 되는데 원자라는 게 뭐 수소, 탄소 뭐 여러 가지가 있어. 근데 걔네들은 사실 구 점 구 퍼센트가 다 빈 공간이에요. 전자와 양성자로 이루어져 있는데 거의 대부분이 빈 공간이에요. 근데 사실 알고 보면 살과 살을 맞대어도 이렇게 뭔가 가득 차 있는 것 같잖아요. 물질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빈 공간이에요. 우리 몸도. 근데 가득 차 있는 것 같아. 그런 거 왜 그럴까? 왜 손가락을 이렇게 밀치는 걸까? 뭐 이런 질문들을 던질 수도 있고, 뭐 많이 던지는 거예요. 애들한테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애들이 엉뚱한 질문을 하더라도 그걸 그냥 지나치지 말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어디 얘가 아, 뭘, 뭘 궁금해하는구나라는 것을 계속 생각해보고, 궁금한 게 없으면 문제예요. 그러면 막 체감을 시켜주는 거예요. 이것저것. 막 동물원도 데려가고 식물원도 데려가고 아니면 막 기기, 과학 기기 같은 것도 사서 막 보여주고 막 하면서 신기한 현상들을 보여주면서 호기심을 자극하는 거예요. 제가 카이스트에서 만든 과목의 이름이 실험 중심의 체감형 일반 물리학. 제가 지은 이름인데 너무 길죠. 실험 중심의 체감형 일반 물리학. 학생들은 실체물리라고 부르더라고요. 제가 일반, 그냥 일반 물리학을 가르쳤어요. 카이스트 부임한 이후로 한 십 년도 더, 어, 가르쳐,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은 집중하지 않아요. 심지어 카이스트 학생들인데도 반 이상의 학생들은 집중하지 않고 딴짓하고 딴 생각하고 자기 컴퓨터로 딴 거 보는 거 같고 핸드폰 보고 뭐 이러는데, 저는 혼자 앞에서 떠드는 거예요. 물리의 이론에 대해서 혹은 현상에 대해서 말로 설명하는 거랑 데모가 조금 있었어요. 데모를 할 때는 애들이 눈빛이 반짝반짝거려요. 데모라는 건 뭐냐면 현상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말로만 할 때는 상상을 못 하는 거예요. 보여주면 상상을 하는 거예요. 어, 이건 왜 이럴까? 저건 왜 저럴까? 머리카락의 굵기가 얼마나 되는지 알아? 뭐 예를 들면 전기 힘은 중력보다 훨씬 센데, 훨씬 세요, 실제로. 훨씬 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전기의 힘은 못 느끼고 중력, 무게 힘만 느끼는데 왜 그럴까? 제가 체감형 일반 물리학을 하면서 거의 이억 원의 돈을 썼어요. 이억 원의 돈을 어디다 썼냐면 카이스트에서 받았는데, 제가 프로포즈를 해서 카이스트에다가 저 이러이러한 과목을 개발할 테니 돈을 지원해달라. 근데 그때 교무처장님이 물리학과 분이셨는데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제가 여러 가지 과학기기들을 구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가지고 매 시간마다 다섯 개의 저는 하는 거예요. 이걸 어디서 처음 해봤냐면 제가 미국에서 유학할 어, 거기는 연구원이 뭔가 봉사활동을 해야 돼요. 그래서 놀이기구 공원에 가서 제가 막 롤러코스터의 원리 같은 걸 보여주면서 막 설명하고 미국 사람들한테 하는데, 일반인들한테 설명을 하는데도 굉장히 신기하고 굉장히 반응이 좋아요. 하물며 카이스트 학생들한테 이런 걸 했더니 너무 반응이 좋고 물리를 너무 재밌어 하는 거예요. 이런 현상들을 막 다 보면서 이해를 하니까 아, 내가 이 공식이 뭘 의미하는지를, 이 물리학 이론이 뭘 의미하는지를 더 잘 체감하는 거예요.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상상력을 계속 끊임없이 자극해야 됩니다. 상상력이 있는 학생과 없는 학생은 천지 차이예요. 과학 교구들 같은 거 많이 사세요. 많이 사서 집에서 보여주시고, 초등학생 특히나 유치원생 많이 보여주시고, 또 어른들은 과학책을 많이 읽으셔야 됩니다. 과학 지식을 많이 익히셔서 애들, 애들한테 그런 질문들을 계속 던지세요. 답을 알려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질문들을 계속 던져서 호기심을 계속 자극하세요. 최고의 과학적인 그 영재가 될 겁니다. 굳이 과학자가 될 필요도 없어요. 이제 그 능력을, 생각하는 능력, 관찰하는 관찰력, 이 모든 것들이 나중에 뭐 의사가 될 수도 있고, 뭐 판사가 될 수도 있고, 뭐 회사원이 되고, 뭐 마케터가 되고, 회계사가 되더라도 다 발휘할 수 있는 능력들이에요. 물리를 배우더라도 물리학자가 될 필요 없어요. 예, 수학 공부 열심히 한다고 수학자가 될 필요 없는 것처럼, 뭐 심지어 컴퓨터 프로그래머가 돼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수돗물을 틀어놔도 수돗물이 왜 얇아지나, 뭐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수돗물이 위에서는 두껍다가 밑으로 갈수록 가늘어지는 이유가 뭘까? 이렇게 계속 질문을 던지고, 예, 어, 햇빛이 낮에는 눈을 쳐다볼 수가 없어요. 너무 빛이 세서. 근데 일출이나 일몰 때는 태양빛이 불그스름하고 눈으로 쳐다볼 수가 있어요. 그죠? 왜 그럴까요? 예, 그런 거 생각해 보는 거예요. 어, 예, 한 번씩 이렇게 생각을 끊임없이 하는 거예요. 네, 오늘은 어, 시대에서 어떻게 하면 과학적인 영재를 만들까, 왕- 과학적인 영재로 교육을 시킬까, 에이아이 시대에서 창의력 있는 사람을 어떻게 교육해야 될까, 어, 그런 거에 대해서, 과학 교육에 대해서, 과학 교육을 통해서 가능하다라는, 예, 감사합니다.